태풍이 지나간 후에 하루 사이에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드는 느낌입니다. 오늘 매물지 인근의 벼들이 누런 빛을 띠면서 토실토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매 공매 소식을 전해드리는 내집내땅입니다. 오늘 매물지 인근 주변의 모습인데 가운데 논을 중심으로 나지막한 산이 마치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산자락 끄트머리에 전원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포근한 모습입니다. 지금 진입로의 모습인데 대략 삼 미터 정도로 승용차 한 대 정도는 지나갈 수 있는 도로의 폭입니다. 도로 가운데 절개된 것으로 보아 상수도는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임야를 포함해서 주변은 전원주택 몇 채와 아직 개발이 안 된 부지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임야 매물입니다. 나무와 잡초로 잘 보이지 않지만 부지를 조성한 석축이 아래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쯤부터 오늘 임야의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경계를 따라 가보겠습니다. 천막으로 가려진 것은 공사하다 남은 석축 재료로 보입니다. 저기 대형 물탱크도 보이고 컨테이너도 보입니다. 안쪽에는 건축자재와 또 다른 컨테이너들도 보입니다. 모두 매각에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소유자와의 원만한 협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적상으로 토지의 모양은 이쁘지 않지만 건축을 위해 조성된 부지라 완경사지의 평탄한 지반의 모습입니다.
오른편 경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물탱크가 보이고 잡초와 잡풀들이 키 높이까지 자라 있습니다. 저기 석축이 쌓여져 있는 곳이 임야의 동쪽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이미 지어진 주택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직 지어지지 않은 나대지도 보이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돼 보이는 주택들도 보입니다. 건물 상태들이 모두 좋아 보입니다. 주변 환경도 쾌적하고 주택 부지와 도로가 잘 조성되어 매우 깨끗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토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점선이 토지의 경계입니다. 두 개의 필지로 한 개의 필지는 임야로 약 백육십육 평, 도로 부분 약 스물다섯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크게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이미 기반 공사가 마무리된 토지라 추가의 비용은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임야는 강화군청에 이미 건축 허가를 얻은 토지이라 추가적인 인허가 절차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상에 쌓여있는 컨테이너와 물탱크, 건축 자재들은 매각에서 제외되는 대상입니다. 다음 토지 이용 계획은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면서 면적은 오백오십 제곱미터이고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용도 지역 지구는 생산관리 지역이면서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된 토지입니다. 다음은 경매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관할법원은 인천지방법원 본원 경매 이십일 개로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열 시입니다. 주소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양사면 덕하리 칠백사십육 다시 십이 외 일 필지로 종별은 임야, 토지 면적은 백구십일 평으로 토지만의 임의 경매로 진행되는 매각 물건입니다. 일 회 유찰로 현재 삼십 퍼센트 저감된 육천백십여만 원으로 이 차 진행 예정에 있는 물건입니다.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토지는 총 두 필지이고 덕하리 칠백사십육 다시 십이 번지는 임야 백육십육 평이면서 칠백사십육 다시 십오 번지는 도로로서 스물다섯 평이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분 매각은 우선 매수 신청의 대상이 되는 지분 물건에 해당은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염두에 두고 갈 권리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등기부 권리상 을구 일 번에 지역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이것은 인수 대상으로 매각 대상이 되는 토지의 옆 땅을 사용할 수 있게 설정된 권리입니다. 옆 땅은 유역지로 설정이 되고 매각 토지는 승역지로 지정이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옆 땅을 사용할 수 있게 도로의 사용을 용인한다는 취지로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안쪽이고 지역권 등기와 적체되어 있는 제시의 물건들의 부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유찰된 가격도 비싸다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매우 쾌적한 주변 환경이 마련되어 있고 건축 허가와 이미 기반공사가 되어 있는 점이 장점으로 볼 수 있는 매물이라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